그나마 이렇게 조금 힘이 없을 때 잡일을 하면은 생각이 좀 없어지잖아요. 근데 진짜 기운이 없는 거 맞고요. 챙기고 펜 챙기고 샐러드 먹고 여섯 시, 일곱 시, 두 시간 반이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샐러드 진짜 맛없게 생겼다 이거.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엄두가 안 나네. 돌돌이는 끝났어 아빠 이제.
어, 돌돌이 어, 그러면 이게 종이가 대개는 대개돼요. 대개만 좀 이렇게.
일이 진짜 많은 것 같아. 물건이 왔다고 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언제쯤 효율이 날지 모르겠다. 이만큼이 다 내일 스팀해서 보낼 것들입니다. 여기 안에도 엄청 많아. 내일 아침에 다시 와서 보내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옷 긴팔 입고 왔는데 더워가지고 반팔로 갈아입었어요. 오늘 일 다 끝냈고 운동은 못 갔고. 진짜 프레스하길 잘했다.
요만했던 게 이만큼 커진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거짓말 조그만 거야, 요만했던 게.
너무 고마웠네요 진짜.
이제 사 분 있다가 통화를 시작할 겁니다. 저는 조금 <laughs> 약간 여기다가 스크립트를 다 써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무슨 말을 할지 How are you까지 써놨어요. 말하다 보면서 이제 더 이야기거리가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뭐 블루미어 소개하고 어떻게 시스템이 갈 건지, 우리가 어떻게 지-, 뭐, 그 어떻게 제품 보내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주고, pricing에 대해서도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질문이 있고 그쪽에서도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거 이야기하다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으, 전화는 너무 떨리는 것 같아. 차라리 만나서 이야기하는 게, 아, 아닌가? 만나서 얘기해도 똑같나? 으. 차라리 만나서 얘기하면 얼굴 보면서 얘기하는 거라 좀 낫기는 한데. 전화번호는 잘 준 거 맞겠지? 아, 기다리는 것보다 빨리 전화가 왔으면 좋겠어요. 일 분 남았습니다. 저는 이 기다리는 시간이 떨리는 것 같아요. 막상 하면은 잘할 거면서. 제가 번호를 잘못 줬나? 맞는데. 반갑습니다. Hello? Hi, Emily. I'm good. How are you? Okay.
All right. Have a great day.
You too. Thank you. Bye, Emily.
Okay. Bye bye.
십구 분 통화했어요. <laughs> 아, 그거 알아요? 이렇게 통화하다가 말하면서 으 하는 순간들이 있는 거? <laughs> 그래도 그 에밀리라는 분이 진짜 friendly하고 그러신 분이어서 어, 수다 약간 떠는 기분? 저랑 얘기해서 되게 즐거웠다고. 어, 그분도 이제 엄마인데, 그분은 엄마고 이제 혼자서 하시는 건데 다음 주 화요일이 런칭이라 그래가지고 되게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바쁜 와중에 수다 떠는 것처럼 이야기해서 좋다고 하시고 관심이 있다고 하시고 이야기는 굉장히 재미있게 해- 했고 제품이랑 이제 조금만 더 이제 디테일한 거를 보고서 마음의 결정을 할 것 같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품이 마음에 들어야 하는 거. 근데 마음에 들 것 같아요. 후, 모르겠어요. 아무튼 마음이 후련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시 방으로 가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섯 시 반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잠옷에다가 그냥 가디건만 얹어줬어요. 미리 좀 들어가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사이트에 한 블루미어 들어간다? 이거 봐봐. 블루미어.
어딘데?
여기는 미국에 있는 사이트인데 재고를 안 가지고서 파는 거야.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잖아, 사진이.
어, 어,
그럼 얘가 오더를 하면 내가 보내주는 거야.
어.
잘 됐지?
큰 저건가 보지, 여기가?
엄청 큰 건 아닌데 그래도 많이 파는 곳이야.
어, 보헤미안? 아마.
어, 아이들 저거구나. 막,
음.
엄청 많이 팔어. 뭐 키즈 이런 거
여기야.
음.
다.
어,
여기서 오더 들어오면 내가 엄마한테 보내주면 되는 거야.
어, 그러면 결제할 때 그때그때 결제해주고?
어.
어, 인보이스 내가 보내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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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됐지?
야, 이거 아마존 같은 데구나.
됐다.
그치? 어.
어,
잘 됐다, 그치?
잘됐다.
진짜.
잘 팔리길 바랍니다.
또 한, 한 군데가 또 늘었네.
음. 목, 그러니까 큰 몫이 들어오는 건 아니어도 그래도.
음, 그럼.
꾸준히 잘하면
어, 엣지 같은 거지.
아니, 아니, 그리고 광고가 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하는 거야.
그게 큰 거지.
이런 것도 어떻게 알고 해 뚫었어.
잘 된 거야.
응, 잘
이제
음.
됐어.
그냥 하나 더 됐으니까 그 걔네들이 이제 뭐 홍보해주면은 하는 거지. 홍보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네, 잘 됐습니다.
굿잡, 굿잡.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고생했어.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가 맨날 무슨 일 하는지 무슨 일을 하냐고 맨날 그.
맨날 바쁘다 그래서 바쁜 척 하는 줄 알았지.
잘 됐다.
무슨 일을 하나? 뭐가 바쁠까?
여기 이제 브랜드로 가서 보면은 블루미 여기 있다. 블루미어, 블루미어 여기 있습니다. 캬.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답답해서 밖에 나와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집 밖에. 그래서 제가 이제 요번에 드랍십을 하게 됐잖아요. 하, 제가 이것도 진짜 한 거짓말 안 하고 다 합해서 한 삼백 개 정도는 보내면은 연락은 한 군데, 한두 군데에서 오는 것 같아요. 세네 군데에서 오면은 진짜 일이 진행되는 거는 한, 한 군데? 그 정도인데 그래도 삼백 개에서 하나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 <laughs> 싶습니다. 물론 나쁜 건데 이제 그 과정은 즐겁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거를 삼백 개씩 보낼 때 되게 지칠 때도 많거든요. 연락이 없으니까 나 혼자서 그냥 막 허튼 짓 하는 것 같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모든 일은 노력이 다 필요한 거고 방법을 계속 그냥 제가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계속. 답은 저한테 있다고 생각하고 하는 일 모두가 저한테 달려 있는 거니까 모든 일들이. 그래가지고 그냥 삼백 개를 넣어서 연락이 한 명이 오든 천 개를 넣어서 한 명이 오든 저한테 이익이 가는 거고 제 일이니까 그냥 약간 일을 벌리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냥 요즘에는 뭔가 새로운 거를 하고 싶은데 어떤 거를 해야 될지 모를 때는 그냥 하고 싶은 거를 다 이제 할 순 없지만 하고 하, 하고 싶은 게 있고 이루고 싶은 게 있으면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뉴로, dropship도 어쨌든 간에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이게 세일즈가 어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새롭게 시작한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좀 신나는 일이고 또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 과정은 즐겁지 않지만, 어, 그래서 엄마는 제가 막 요번에 dropship, dropship 들어갔다고 하니까 엄마는 너가 그렇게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했대요. 엄마는 맨날 바쁘다고 하고 맨날 일을 하는데 뭔가 새로운 일은 엄마한테는 직접 보여지지는 않는 일이잖아요. 결과를 항상 알려주는 거니까. 근데 그 결과가 나기까지 저는 혼자서 계속, 하, 계속 막 reach out을 하고 하는 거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한 거는 정말 잘 된 일이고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저는 새로운 일이랑 또 좀 일을 벌릴, 벌려나가는 그런 일을 앞으로도 계속 벌리겠습니다. 일을.